하신지요? 지나가지 않았음 했던 서늘한 계절이 어느덧 지나가고 있네요. 벌써 한파특보 주의가 내려지며 뜬금없이 바람이 찬데 모두들 간절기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코로나도 조심하시고요. 그나저나 저에게는 갑자기 찾아온 겨울 같은 추위도 그리고 코로나라는 바이러스도 다 신경이 도통 쓰이질 않네요. 그보다 더 강력할 만큼 제 목숨줄을 쥐고서 왔다리 갔다리 괴롭히는 것이 있어서일까요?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 보며 제 사연을 시작해 볼게요. 저는 현재 만삭인 여자입니다. 나이는 올해로 서른넷이고요. 남편은 서른여섯이고 결혼한 지는 올해로 일 년 반 차입니다. 코로나가 시작됨과 동시에 결혼을 하고서 빠르게 임신을 한 케이스예요. 남편 나이가 곧 마흔이고 시댁에서도 아이를 빨리 가지라고 애초부터 보채셨는지라 저희 부부는 둘 다 결혼을 하자마자 노력을 했고요. 생각보다 아이가 쉽게 찾아와 주어서 별다른 고생을 하지 않고 태교부터 열심히 시작을 했습니다. 제 직업이 애초에 프리랜서였고 결혼 전에는 개인 사무실을 두고서 일을 했었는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는 좀 타격을 받은 바람에 사무실은 빼고 신혼집 작은 방에다가 사무실 겸 작업장을 하나 만들었어요. 거기서 일하고 살림하고 태교하면서 지금껏 지내오던 중이었고요. 그런데 도통 잘 지내왔다고는 도저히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태교하는 저를 들들 볶으면서 사는 시어머니가 바로 옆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저희 시부모님은 아주 평범한 분들이세요. 시아버지는 중소기업을 다니시다가 은퇴를 하셨고 시어머니는 쭉 주부로 사신 분이시고요. 모아놓은 돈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시아버지가 현재 나라에서 주는 연금을 꼬박꼬박 받고 계시고 서울에 아파트 한 채가 있으신데 이번에 집값이 많이 올랐다면서 이걸 다 팔고 시골의 마당에 있는 집에서 노후를 보내고 싶다는 계획을 신나게 세우고 계시는 분들이셨죠. 저에게는 자식에게 손 벌리거나 돈 달라고 하지를 않으시는 것만으로도 참 감사하다 싶었고요. 이만한 시부모님이 또 어디 계실까 싶었습니다. 더 돈이 여유가 있으면 돈이 많다고 며느리를 쉽게 볼 것 같았고 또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궁핍하다며 가난한 그 마음을 저에게까지 전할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딱 적당히 괜찮은 분들이라 여기면서 살고자 했죠. 그게 며느리인 제 마음가짐에 편한 방법이기도 했고요. 하지만 시어머니가 은근히 저를 괴롭히면서 희열을 느끼는 것 같다는 이상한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처음 시작은 제가 임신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던 날에 벌어졌습니다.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서로 아직 다 친해진 상태도 아니었고 갑자기 코로나 때문에 모두들 겁이 나 정신이 없던 탓에 서로 얼굴을 자주 보고 살만한 상황이 아니었어요. 결혼을 하고서도 제대로 시댁에 찾아가 인사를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건 지난 초창기에 대한민국에서 살았던 사람이라면 다 공감을 하시겠죠. 남편도 굳이 회사를 출근하던 중이었는데 위험하게 시부모님을 만날 이유가 없다면서 안 보고 사는 것에 오히려 안전해야 하며 당연한 것이라 말을 했었어요. 그건 입장 바꿔 친정 부모님을 대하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두고두고 그게 마음에 안 드셨나 보더라고요. 아무리 코로나가 퍼지고 위험하다고 할지라도 며느리가 되어선 먼저 얼굴을 들이밀며 찾아뵈어야 하는 게 상도리가 아니냐면서 말입니다. 이 얘기를 저한테 한 번도 꺼내지를 않으셨고 남편한테도 기분이 나빴다는 티를 한 번도 안 내다가 제가 임신을 했다는 기쁜 소식을 바로 알려드리면서 안부를 엿줍자마자 그 순간 바로 꺼내시더라고요. 기쁜 소식을 알려드리러 전화를 드렸더니 꾸중을 들은 꼴이었죠. 그간 너가 시어머니라고 나를 챙겨준 적이 제대로 있니? 근데 뭐 잘했다고 임신 소식을 또 들고 와서는 축하를 해달라 하니. 아무리 세상이 코로나로 난리법석이더라도 너는 내 며느리니까 네 시부모님한테 안부를 물으러 시댁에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쯤은 와볼 생각을 했어야 하는 게 아니니? 라고 말입니다. 저희 남편도 저희 친정 부모님께 그런 식으로 자주 찾아뵙지를 않고 있는데 왜 내가 며느리라는 이유로 나 혼자서 시댁을 그리 자주 찾아야 하나 싶더라고요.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아주 독하게 화를 내는 말투가 아니라 넌 그래야 하는 게 아니니? 라는 식으로 살살 웃으면서 말씀을 하니까 저도 이걸 어떻게 대답을 하며 받아쳐야 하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분명 혼이 났고 기분이 너무 안 좋은데 차마 따라서 화를 내지도 못하고 따라서 웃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 저도 그저 사과를 드릴 수밖에요. 아, 네, 죄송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긴장하고 사느라 찾아뵐 생각을 못했어요. 라고 하면서 무조건 잘못했다고 김에 용서를 빌었죠. 결국 그날 제가 임신한 것에 대해서는 어머님께서도 아무 말씀을 하지 않았고 축하한다는 말 한마디도 꺼내지를 않았어요. 그냥 자주 찾아와란 인사만 남기신 채 전화를 끊으셨고 저는 찜찜한 기분을 왕창 얻기만 한 채로 기분이 꿀꿀했답니다. 그런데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머님이 바로 저를 초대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임신한 며느리를 축하해주고 싶다 하면서 저희 부부를 찾으셨고 그 전에 저보고 먼저 집에 와서 커피나 한잔 하자면서 더 일찍 저를 부르셨죠. 제가 집에서 일하는 거 뻔히 아시는 분이시고 그래서 도무지 다른 약속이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없었어요. 오라고 하시니 또 웃는 얼굴로 혼이 날까 싶어서 부랴부랴 달려갔죠. 남편은 퇴근하려면 몇 시간 정도 남은 때였었고요. 그런데 저 그날 정말로 어머님이랑 커피 한 잔이라도 하면서 임신 축하에 대한 덕담이라도 한마디 듣는 줄 알았었거든요.
당연히 임신을 했으니까 커피보다 차나 음료 같은 걸 만들어서 마실 생각을 하고 갔고요. 그런데 어머님은 저한테 대뜸 진하게 탄 블랙커피 한 잔을 내어주더니 이거 왕창 먹고 이따가 아이스커피도 마시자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머님, 저 임신해서 카페인을 조금씩 자제를 하려고요 라면서 대답을 했더니요. 아, 너 임신했지? 아, 우리 며느리 이제 임신했다고 시어머니랑 커피 한 잔도 안 마시려 하네? 이거 임신 유세는 아니지? 라고 하면서 막 웃더라고요. 세상 물정 모르는 잔잔한 미소를 지으면서 저한테 임신 유세 부리냐는 식의 말씀을 아주 순수하게 꺼내시는데 전 정말 속으로 시어머니의 속마음을 모르겠어서 소름이 돋았답니다. 이게 정말로 농담에서 비롯된 웃음인 건지 아니면 나를 웃으면서 매기는 건지 도통 알 수가 없었거든요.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많은 것도 아니었고요. 그런 식으로 저를 웃으며 매기는 것에 아주 도같은 시어머니는 그 외에도 정말 자잘한 일들로 저한테 할 말을 다 하고 사셨습니다. 임신한 저에게 끝내 축하한다는 말씀을 한번 하질 않으셨었고요. 하다못해 저랑 그리 살갑지 못한 시아버지께서도 뱃속 아이 성별이 아들이라는 사실을 듣고서는 옷 한 벌을 미리 사서 선물이라고 주셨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니께서는 입을 싹 닫고서는 또 밥을 먹다가 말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손주 태어났는데 며느리만 닮았으면 어떡해? 나 그럼 진짜 울 거야. 얘 인물도 없이 크는 꼴을 할머니가 어떻게 봐? 라고 말입니다. 마치 제 얼굴이 못생겼으니 저를 닮았으면 속상해서 울어버릴 거라 그 말을 또 웃으면서 살살 하더라고요. 저를 매기는 그 소리를 말입니다. 열받는데 화를 내지도 못하겠고 나 혼자 화냈다가 집안 분위기가 개판이 될 게 뻔했어서 도무지 아무 표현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냥 어머님 따라서 웃으면서 단답으로 대답을 하며 넘기려고만 했죠. 시댁에 가는 것 자체가 코로나 시국에 큰 불편함이었는데 꾸역꾸역 저를 부르다 못해 그런 식으로 매기는 게 계속해서 쌓여가기만 했습니다. 저도 남편한테는 슬슬 시어머니의 말투와 말씀이 거슬린다는 티를 조금씩 내면서 남편 또한 시어머니의 말이 기분 나쁠 만한 것이라는 걸 인지하도록 알려주기 시작했어요. 어머님이 또 그러시네? 이런 말씀을 웃으면서 참 잘도 하시네. 라는 식의 말을 집에 가자마자 남편에게 늘여놓으면서 속상함을 표현하려 한 거죠. 그러다가 저는 막달이 되었고 몸은 계속해서 무거워지고 있는 와중에도 한 푼이라도 더 벌어보려고 일을 계속 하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지지난주부터 어머님께서 자꾸 전화를 하셔서는 도배에 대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사실 저희 부부는 신혼집을 구할 때 전세로 들어왔고 운이 좋게도 좋은 집주인을 만나서는 저희가 직접 셀프로 도배를 할 수가 있었거든요. 맘 같아서는 직접 돈을 주고 인테리어 시공업체를 찾고 싶었으나 그게 한번 부를 때 돈이 막 몇백에서 몇천까지 깨지길래 그냥 제가 한번 혼자서 해보자는 마음으로 혼자 직접 셀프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그래봤자 겨우 이십 평이 조금 넘는 작은 평수의 집이었고 제가 그 당시에는 임신을 한 것도 아니고 또 내 돈을 아껴보겠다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쉽게 셀프 인테리어를 도전해볼 수 있었어요. 홀몸이고 결혼식도 치르기 직전부터 집을 꾸미기 시작했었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도 시간적인 여유가 더 있는 상태였습니다. 저희 부부가 직접 살게 될 집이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도배를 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고생을 아예 안 한 건 절대로 아니고 허리가 끊어질 만큼의 힘든 점들도 너무너무 많았지만 그게 다 저희 부부에게는 추억이고 재미였기 때문에 지금은 웃으면서 그 일들을 되새겨볼 수 있는 것이었죠. 그런데 어머님이 자꾸만 저한테 셀프 도배에 대해서 물어보기를 시작하셨습니다. 그걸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하는 건지, 어디서 샘플 같은 사진들을 구해서는 따라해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등등 여러 가지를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전공이 미술인 걸 끄집어내면서 네가 미술 전공자니까 뭘 꾸미고 손으로 만지고 하는 건 자신 있을 거 아니니. 네가 설마 시어머니가 부탁하는 걸 귀찮다고 무시하고 안 들을 애는 아니잖아. 그렇지? 라면서 말을 하시는 바람에 저는 또 이상한 트집을 잡힐까 싶어서 어머님의 질문에는 다 대답을 잘 해드렸어요. 들어보니 어머님은 집이 너무 어두운 것 같다면서 손주가 태어나면 좀 더 밝은 집에서 손주가 뛰어놀게 해주고 싶다고 도배를 하려 한다 하더라고요. 솔직히 좀 의외였습니다. 손주를 처음 가졌다고 했을 때에도 축하 한마디 안 하시던 인색한 분이셨는데 사실 속으로는 제 뱃속의 아이가 얼른 태어나기를 바라고 계신 듯 보였거든요. 제 아들이 밝은 환경에서 뛰어놀게 해주고 싶다면서 제 아이를 도배의 이유로 말씀을 하시기도 하셨고요. 그러니 저도 순간 마음이 혹해지더라고요. 뜬금없이 삼십 평이 넘는 그 큰 집에 도배를 하겠다면서 나한테 전화를 하신 게 황당하고 의외였는데 그게 다 태어날 내 아들을 위해서 계획하신 거구나 싶어서 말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저는 잘 생각하셨다는 말씀 외에는 더 드릴 수가 없었어요. 어머님이 자꾸만 저한테 같이 도배를 하자고 요구를 하셨거든요. 처음엔 그냥 셀프 도배를 하고 셀프 인테리어까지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 일을 시작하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래서 좀 더 지식을 쌓은 후에 인테리어 시공업체랑 가격이라도 딜을 하시려는 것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서 저한테 자꾸만 우리 며느리는 도배 고수잖아. 내가 니들 집에 갈 때마다 집이 예뻐서 헉 하잖아. 그걸 다 네가 셀프로 했다는 건데 우리 집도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렇게만 밝아지고 환해졌음 싶어. 그냥 나랑 같이 셀프 도배 해보는 건 어떠니? 나랑 같이 하면 금방 한다니까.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만삭인 며느리한테 삼십육 평짜리 집을 같이 셀프 도배를 하자고 말이죠. 지금 살고 계시는 서울 아파트 한 채 말고는 딱히 모아놓은 재산도 없으시고 현금 유동이라고는 해봤자 시아버지가 먼저 받고 계시는 국민연금이 전부였던 시부모님이었습니다. 넉넉하지 않은 걸 잘 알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식한테 큰 손을 벌리지 않는 모습이 좋은 저였어요. 그런데 자꾸만 며느리한테 살갑게 챙김을 받고 싶어 하고 또 작은 일에도 쉽사리 웃어가면서 돌려가게 하듯이 혼을 내더니만 이젠 하다하다 만삭인 며느리한테 같이 셀프 도배를 하자고 하시다니 당연히 바로 그 자리에서 거절을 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농담이 아니라 매일 아침 일어나서 제 마음이 바뀌었는지를 확인하셨고 점심에도 그리고 저녁에도 또 잠이 들기 전에도 전화를 하셔서는 계속해서 같이 셀프 도배를 하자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다가 급기야 남편한테는 따로 전화를 하셔서 내가 어떻게든 없는 살림에 니들한테 피해는 주고 싶지 않고 며느리랑 그냥 오순도순 정을 쌓으면서 시간을 보내고 싶었던 건데 걔는 내가 지 고생을 시키려는 줄 알고서 자꾸만 나를 피하려고만 하네 라고 하면서 저를 아주 매정한 며느리로 만드셨어요. 그 바람에 남편은 자기가 만삭인 거 잘 아는데 그냥 엄마 옆에 가서 말동무만 해주면 안 될까? 설마 엄마가 만삭인 당신한테 도배를 직접 하라고 시키시겠어? 다 그냥 며느리랑 좀 친해져 보고 싶어서 그러시는 것 같아. 라면서 급기야 시어머니 편에 서서는 저를 함께 설득했고요. 또 웃으며 전화해서는 며느라 나랑 같이 하자. 네가 나 싫어하고 피하는 거 잘 아는데 난 네가 너무 좋은걸. 라면서 돌려가게 하시는 말씀을 하는 어머님께 저는 결국 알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사흘 전에 시댁을 찾았죠. 그리고는 저 진짜 만삭인데 정말 곧 애가 태어나올 건데 시어머니가 쥐어주시는 도배벽지와 휘말건 페인트통을 직접 제 손에 쥐어잡았습니다. 첫날부터 제가 도착을 하자마자 제 손에 장갑을 쥐어주더라고요. 그러더니만 내가 키가 작아서 저 위는 못하고 그냥 나는 여기 아래나 잘하고 붙일라니까 네가 위는 전부 다 해. 근데 나 할 줄은 모르는데 네가 일단 먼저 시범 좀 보여주면 안 되겠니? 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너무 얼척이 없어서 어머님 저 만삭.
일하면서 제 배를 직접 제 손으로 움켜쥐어 보여주기까지 했거든요. 이미 나와 있는 이 남산만한 배를 직접 더 내밀면서까지 시어머니 눈에 보여드렸어요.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그래 알아. 근데 셀프 도배는 하자니까. 난 잘 모르겠으니까 네가 시범 좀 보여달라니까. 라면서 뻔뻔하게 절 시켜먹더라고요. 전화를 했을 때와는 달리 이번에 웃음기를 싹 빼고서 말이죠. 그때 저는 속으로 생각을 했어요. 내가 시어머니께 당했다는 걸 말이죠. 설마 이렇게까지 사람이 영악할 줄은 몰랐는데 만삭인 며느리한테 도배를 하라고 하는 시어머니는 살다 살다 처음 들어봤네요. 도배를 시키는 걸로도 모자라 기존의 집안 전체에 붙어있는 그 벽지들까지 전부 다 제거를 해달라면서 저한테 명령을 하시는 겁니다. 도배 벽지를 뜯을 때에 전문적으로 쓰는 넓적한 칼 비스듬한 게 있거든요. 그걸 어디서 또 사오신 건지 제 손에 직접 쥐어주시고는 이거부터 뜯어야 새 벽지를 붙이던지 말던지 할 게 아니야. 그치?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 저는 시어머니랑 친해져 보려나 싶어 안 가고 싶은 마음을 무릅쓰고 시댁에 찾았다가 정말로 만삭의 몸을 이끌고서는 직접 도배벽지를 뜯어내야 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고요. 제가 직접 그 벽에 붙어있던 벽지들을 뜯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도배할 때 벽지 붙이는 거나 풀 붙이는 거, 페인트 칠하는 건 정말 정말 쉬운 거 아시나요? 그거에 비해서 제일 어려운 것이 바로 기존에 붙여져 있던 도배벽지를 뜯는 것입니다. 풀에 칠해져 고정되어 버린 그 벽지를 칼로 뜯어가면서 떼내는 게 힘도 제일 많이 들고요. 절대로 성인 남자가 해도 쉽지 않은 일이 그거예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임신 초기도 아니고 중기도 아닌 말기에 만삭인 저한테 그 짓을 시키신 겁니다. 그러면서 뒤로는 시아버지한테 막 뭐라 뭐라 짐을 싸라고 하시대요. 그러더니만 글쎄, 당신 먼저 얘네 집에 가 있어. 우리는 좀 더 이거 하고 갈게. 라면서 시아버지를 후다닥 집에서 내보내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 집으로 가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집안의 벽지를 다 뜯어놓고서도 쾌쾌한 냄새를 맡으며 주무실 수 있을까 싶었는데 이제 보니 우리 집에 가서 임시로 숙박을 하면서 잘 준비까지 싹 다 계획을 세워놨더라고요. 그걸 지금까지 꾸준히 셀프 도배를 같이 하자면서 저한테 전화를 하시는 동안에 단 한 번도 언급을 하지 않으셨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시아버지한테 뻔뻔히 우리 집에 가 있으라면서 밀어붙이시니 저도 너무 화가 나서 제대로 벽지를 뜯어보지도 못한 채 칼잡이를 바닥에 떨궜어요. 그리고는 아버님을 쳐다봤죠. 아버님은 내내 만삭이 며느리가 이 고생을 하면서 시어머니 옆에 매달려 있는 게 안쓰러우셨는지 짐가방을 싸긴 쌌는데 집을 도통 나가지를 못하고 계셨거든요. 계속 저를 챙기고 살펴보느라 말이죠. 그런데 제가 들고 있던 칼까지 던져버리고서는 자기를 빤히 쳐다보니 아버님도 차마 인간이 되어서는 양심의 가책이 찔리신 건지 얘야, 너도 그냥 같이 가자. 너 그러다 몸살이라도 잘못 나면 얘 어쩌려 그러냐. 라면서 저를 부르셨어요. 같이 이 집에서 나가자고 말입니다. 그 말을 내내 기다렸는데 그 말을 막상 듣고 나니 기분이 썩 좋지도 않더라고요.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칼을 손에서 떨어뜨려야 같이 집에 가자고 얘기를 해줄 수 있었나 싶어서 시아버지도 제 눈에 참 미련스러워 보이긴 마찬가지였어요. 하지만 그런 생각을 더 하기도 전에 시어머니가 옆에서 떽떽거리면서 말씀하셨어요. 여보, 내가 그냥 잠만 말고 애들 집으로 가라고 말했잖아. 뭘 같이 가자는 거야. 나 혼자 이 짓을 다 하라는 거야? 라고 하면서 시아버지랑 대뜸 싸움이 붙어버리셨어요. 그러니 시아버지는 꼴이 너무 괴상해서 그러잖아. 만삭이 내가 벽지를 뜯고 있는 게 뭔 일이야 도대체. 적당히 좀 해. 돈 좀 쓰고 사람 하나 고용을 하든지 하면 될걸. 꼭 그렇게 한 푼 아끼겠다고 내일 모레 출산인 애를 불러다가 얘라 이 쪽팔린 줄 알아라 이 옆에 내야. 라고 하면서 더 큰 목소리로 우겨대는 시어머니를 나무라셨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며느리 앞에서 남편한테 혼이 났다는 것에 자존심이 많이 상하신 건지 저를 한번 쳐다보셨다가 눈을 마주치자마자 바로 피하면서 시아버지를 밀쳐버리셨어요. 빨리 입 다물고 나가란 식으로 밀쳐버린 겁니다. 그 바람에 시아버지는 넘어지시며 하지 말라 소리를 지르고 앞에서 시어머니는 너나 닥치라고 소리를 또 지르고 진짜 사방팔방에서 시어머니의 별안간 미친 짓 하나 때문에 난리였어요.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그 와중에 제가 시아버지를 따라서 집을 나갈까 싶었는지 넌 뭐하고 서 있어? 빨리 벽지를 뜯어야 색을 쳐바르던지 페인트를 칠해버리던지 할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보이는 대로 저를 시켜먹겠다며 아무 말이나 던지더라고요. 부부싸움을 보고 있지 말고 빨리 하던 거나 마저 하라면서 친히 제 앞까지 다가와서는 제가 떨어뜨린 벽지 뜯는 칼을 제 손에 다시 쥐어주시는데 그러면서 어머님이 그러더라고요. 지혜미가 돈 아끼고 현명하게 도배를 직접 해보겠다는데 도움도 안 되고 넌 도대체 뭐니? 니네 집도 다 셀프로 한 거 아니고 어디 가서 돈 주고 한 거면서 우리한테는 셀프로 했다고 거짓말한 거 아니야? 라고 말입니다. 그 말을 들으니 제 속에서 왜 그렇게 천불이 나던지요. 기껏 만삭의 범으로 찾아봤더니만 도움이 안 된다고 하지를 않나. 내 홀몸일 때 고생을 해가면서 직접 꾸미고 인테리어한 내 집을 가지고서는 거짓말한 게 아니냐고 나불나불 거리는데 진짜 저는 시어머니의 그 뻔뻔하고 염치없는 말들을 못 들어주겠더라고요. 결국 저는 보자 보자 하니까 얘를 낳아보신 분께서 만삭이 며느리를 데리고 이 짓을 하고 싶으세요? 진짜 못 봐주겠네. 아버님 따라오지 마시고 여기 계시면서 어머님 좀 직접 도와주세요. 전 도무지 시어머니께 며느리 짓을 하고 싶지가 않아서 이만 가볼게요. 라고 하면서 들고 있는 벽지칼을 또 바닥에 던져버렸고요. 그 길로 발 앞에 거슬리는 벽지랑 페인트통을 쳐가면서 지나쳐 나왔어요.
시댁을 나서려는 길에 계시던 아버님께는 우리 집에 오지 마세요. 누구 마음대로 집주인 허락도 안 받고 마음대로 짐들을 싸서 오시겠다는 거예요. 아버님, 죄송하지만 어머님이 도움이 많이 필요하신 걸로 보이니까 그냥 옆에 계시면서 싫더라도 도우세요. 둘이서 해결을 못 하시겠으면 도배사를 좀 부르시라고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재차 뒤돌아보고서는 저를 당장이라도 붙잡으려 하는 시어머니께 만삭인 며느리한테서 공짜로 도배받을 생각을 하기 전에 그 정도의 돈은 좀 쓰고 사실 생각부터 하세요. 돈이 없으면 도배를 하지 말고 그냥 살던가. 별 미친 시어머니를 다 보겠네. 라고 똑바로 다시 말했습니다. 그러니 시어머니, 너 가기 전에 이거 해결은 해야 하는데 아는 도배사라도 좀 불러주면 라고 하면서 저한테 하다하다 도배사 추천을 해달라고까지 하시네요. 자기도 이제 더 이상 저를 써먹을 수 없겠다 싶었는지 금방 체념을 하시고는 도배사를 부르기로 결정을 하신 겁니다. 그 바람에 저 어휴, 그냥 고생을 더 하도록 내버려 뒀어야 했는데 시아버지가 무슨 죄인가 싶어서 불쌍한 마음에 결국 직접 그 자리에서 바로 인터넷 검색을 해서는 도배업체에 전화를 돌렸다가 시간이 된다는 한 군데를 예약해 드렸어요. 가격은 저야 당연히 안 물어봐서 모르지만 아마 급작스럽게 불러서 도배를 맡기는 바람에 시어머니는 돈을 꽤나 쓰셔야 할 거고요. 저는 그 돈이 나갈 줄은 알았지만 절대로 보태드리려 하지 않았고 남편한테도 그러지 말라고 아주 신신당부를 했어요. 당신 말 듣고서 시어머니랑 잘 지내보러 갔다가 애 잃고 올 뻔했다며 집에 들어가서 남편을 보자마자 옷가지를 집어던져가며 발악을 했거든요. 또 한 번 내 새끼한테 위험한 짓을 시키면 니들 싹 다 가만 안 두겠다 말을 하면서 말이죠. 그러니 남편도 식겁을 했는지 시어머니 얘기는 입 밖에도 꺼내지 못한 채 알겠다며 사과를 했고요. 그날 시어머니는 바로 도배업자한테서 벽지를 뜯고 새 벽지를 붙이고 하며 별짓을 다 하고서는 백오십만 원이 넘는 돈을 지불하셨다고 합니다. 저한테 그 돈 좀 일부 빌려주면 안 되겠냐며 갚지도 않을 돈을 빌려달라 전화가 왔더라고요. 이게 다 너가 짜증내고 집을 나가버려서 지불하게 된 돈이니 너도 일부를 내야 한다는 신박한 개소리를 하시면서 말이죠. 그래서 저 그 말 듣자마자 진짜로 제 입 밖에서 개소리 하네 라는 말을 꺼내고는 전화를 싹 차단해버렸어요. 남편도 그 돈을 안 주겠다고 하면서 시어머니께 너무했다고 나무라기만 하니 결국 시어머니는 그 돈을 시아버지 돈에서 가져다 내셨고 그만큼 시부모님은 여유자금이 백오십만 원 차감이 되었답니다.
집도 있으시고 연금도 받고 계시니 뭐 몇 달만 적게 쓰면 금방 괜찮아지리라 생각은 들지만요. 그 대신 우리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제대로 잃으시게 되셨어요. 저는 절대로 얘 낳을 때까지 시어머니한테 불려가지도 않을 거고 애를 낳고 나서도 내 몸을 어떻게 혹사시킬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먼저 만나지를 않기로 각오했습니다. 남편한테도 누누이 말을 하면서 니네 엄마가 사과하기 전까지는 얼굴도 안 비출 거라 말을 단단히 일러뒀고요. 시어머니 연락은 일절 차단을 해서는 끊어버렸기 때문에 더는 그 역겨운 목소리를 들을 일도 없네요. 하마터면 입도 뻥긋 못하고서 도배라는 생고생을 하며 집에 와서는 시부모님을 모시기까지 할 뻔했던 저였습니다. 그것도 임신 막달에 말이죠. 이렇게라도 빠져나온 것에 대해서 하늘에 감사하며 이젠 진짜로 시어머니가 뭔 말을 하시던 정신 바짝 차려야겠습니다. 우리 어머니 같은 영악한 사람이 시어머니라면 스스로 말 조심하고 행동 조심하는 게 잘 살아남는 방법이라는 걸 이번에 제대로 배웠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